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단지는요, 총 칠십구 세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어, 약 사 차 분양으로 예상을 하시면 되는데요. 열아홉 세대가, 어, 오픈을 했고, 지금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완공된 세대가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포함해서 두 세대가 있고요. 맞춤 시공 가능한 필지가 다섯 세대가 남아있는 현황을 갖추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필지가 팔십사 평에서 백삼십칠 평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맞춤 시공을 어느 정도 했을 때 분양가는 한 구억대에서 한 십오억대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의 대지 면적은요, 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백삼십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도로 삼십사 평이 어, 빠져나갑니다. 도로 삼십사 평 좀 많이 빠져나가잖아요. 대신에 단지 내 도로가 그만큼 쾌적하고 널찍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면적은 칠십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삼십팔, 이 층 삼십팔 평에서 총 칠십육 평. 기반시설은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인 아주 퍼펙트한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십사억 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 완공된 세대가 이것보다 한 이억 정도 낮은 세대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학군이라든지 교통, 주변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하단 더보기란에 상세 기입을 할 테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실 대단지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인데요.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쾌적하게 잘 나와 있죠. 한 팔 미터 도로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평지에 위치한 쾌적한 대단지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화이트 계열이라 어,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 좀 멋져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총 칠십구 세대 요 뒤쪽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괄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바로 제 뒤편에 있는 이 집인데요. 음, 이 집도 저 화이트의 외관을 갖추고 있고, 어, 유럽의 지중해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 앞으로 왔습니다. 어, 공사 차량이 좀 진입을 해 있어서 불편하더라도 양해를 바라겠고요. 이렇게 해서, 어, 두 대, 어, 집 앞으로 해서 주차 가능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바닥은 완성되기 직전이니까요. 어, 이렇게 아스콘으로 마감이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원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 측면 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잔디 정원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모자람 없는 넓이가 적당하게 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정적인 기분까지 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어, 화이트 철제에서 이렇게 울타리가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겠고요.
네모 반듯한 정원이라 이렇게 활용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보시게 되면은 부동수전도 잘 갖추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약간 개방성 있는 시야감을 갖추고 있고, 여기 교목이 아주 큰 교목이 한 개 딱 서 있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네요. 일부 정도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현관 앞으로 왔습니다. 어, 포치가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와 있고요. 방화문과 디지털 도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의 전체적인 사이즈는 꽤 널찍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이 총 여섯 칸인데요. 어, 넉넉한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고, 어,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간접 조명이 예쁘게 딱 나오고 있네요. 좌측편으로도 모자라 없는 수납 공간 갖추고 있죠. 어, 신발 수납은 이 정도면은 꽤 괜찮게 잘 되겠다 생각이 들고 있고, 이런 가구들도, 어, 수납 공간이 상당히 좋게끔 잘 시공이 된 것 같습니다. 앉으셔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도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중문은 양개 중문으로 해서 철제 프레임으로 만들어 드렸네요. 어, 웅장하게 잘 놓은 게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딱 들어오시면 맞은편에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좌측편으로 해서 주방 다이닝이 있는 구조인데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약간 분리형 구조인 그 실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네요. 살짝 뭐 분리가 돼서 전체적인 공간 이미지는 약간 안정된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은 딱 봐도 굉장히 널찍한 구조다라고 보여지겠습니다. 소파 공간은 어 지금 벽에 딱 붙여놨는데요. 뭐 벽에 붙이셔도 되고 한 이 정도 정도의 소파를 배치를 하시고 뒤쪽에 다른 공간으로 또 활용을 해보시면 여유의 공간이 또 더 나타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천장 디자인은요, 우물정자 두 개로 해서 어, 간접 조명과 메인 조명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창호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음, 널찍한 전창이 두 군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거실을 볼 수 있는 레이아웃과 채광 그리고 시야감이 굉장히 개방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창호들은요, 독일식 시스템 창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중 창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 팔십오 인치 티비 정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센터 부분에는 대형 타일로 해서 포인트 마감, 그리고 양 사이드 쪽으로는 합성 템바보드로 해서 포인트 이렇게 마감을 해 드렸습니다. 거실 공간 측면 쪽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있고요. 여기가 일 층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어, 살짝 계단 밑이라 여기 약간 꺾임은 있어도요, 어, 성인이 서서, 어, 볼일 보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림바스 제품의 비데 일체형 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중간에 자리를 하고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일 층 화장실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자, 다이닝 공간으로 왔습니다. 다이닝과 주방은 굉장히 널찍한 공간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정말 안정감이 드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육 인용 식탁인데요. 팔 인용, 십 인용까지 배치 가능한 그런 널찍한 사이즈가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고요. 식탁등도 어, 여기는 수입품 식탁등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측면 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이쪽 공간의 기장이 상당히 어, 널찍한 구조로 딱 되어 있고요. 측면 쪽에 보시면은 거울이라든지 예쁜 인테리어 소품 진열할 수 있는 조명 창들이 이렇게 딱 설치가 돼서 포인트가 될 만한 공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아일랜드 한번 볼게요. 아일랜드는 한 삼 점 오 미터, 사 미터 가까이 되는 아주 웅장한 사이즈의 아일랜드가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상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런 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대신에 조리 공간이라든지 어, 이 아일랜드 위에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또 이런 홈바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또 널찍하게 노는 것 같아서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여유의 공간이 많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앞에 바 의자 뭐 사이드 쪽으로 놓으시고 어느 정도는 바의 활용도까지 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역자 주방 가구가 딱 설치가 되어 있는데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총 네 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냉장고가, 어, 두 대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 김치 냉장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냉동칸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가 양쪽으로, 어, 냉장실 되어 있습니다. 뭐 냉장고는 여유 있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것도 세라믹으로 해서 상판과 미드웨이 공간 딱 채워주셨고요. 마블이 상당히 돋보이고 있습니다. 깜포레 제품의 사각 싱크볼 수전 들어가 있고요. 이쪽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어 보입니다. 뭐 주방을 세팅할 때 예쁘게 세팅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아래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앞쪽도 다 수납 공간. 그래서 수납 공간은, 어, 모자람이 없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여유의 공간이 좀 남아 있고요. 상부 인덕션 위쪽에서 후드가 두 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엘지 광파오븐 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 수납 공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다이닝 바로 측면 쪽에, 어, 또 문이 하나 달려 있고 일 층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방 치고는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대형 침대 충분히 들어오고도 남고요. 책상도 대형 책상, 어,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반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 또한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 이 창호를 통해서 딱 들어오는 남향 햇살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별도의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붙박이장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 방 보셨고요. 계단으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실 텐데, 계단 측면에 보시게 되면 요렇게 양개 히든 도어로 이렇게 도어를 만들어 드렸죠. 문을 여시게 되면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가 인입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까지 같이 있는 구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놓친 부분이 계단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요즘에 그 로보락 같은 인공지능 청소기 많이 넣으시잖아요. 여기에 콘센트가 달려 있고, 문을 탁 닫으시면 청소기가 나올 수 있는 개구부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계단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상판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딱 올라왔을 때 측면 쪽에 어, 넓은 반창이 있어서 답답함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철제 펜스와 브라운의 강화유리 이렇게 어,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어, 한 개의 마스터룸과 보조 마스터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일부 소파 작은 거 배치를 해도 되는 어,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고요. 요렇게 해서 어, 동선을 한번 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재들이 조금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요. 양해 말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욕실에 샤워 부스와 파티션이 설치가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측면 쪽에 이 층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은 안쪽으로 해서 대림 바스 제품의 비데 일체형 변기, 위쪽으로 환기창, 지금 샤워실이 이쪽에 측면에 있고요. 벽면은 시스템 벽면을 짜서 바스 제품 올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를 했고, 이렇게 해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 측면 쪽으로 해서 세면대에 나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딱 놓으시자마자 오른쪽으로 딱 들어가시게 되면 어, 두 번째 침실이 되겠죠. 널찍한 공간입니다. 방 네 개가 다 요 정도 사이즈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방, 널찍한 방을 원하시는 가정에 적합하다. 그리고 실내 공간이 조금 뭐랄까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을 원하신다. 여기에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닥 면적이 삼십팔 평씩 되어 있잖아요. 십, 한 사억대 바닥 면적이 어, 삼십팔 평대 보시기가 상당히 힘든데요. 어, 이 집은 그런 뭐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이 조금 장점인 것 같으니까 이 점을 유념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재의 컨셉으로 한번 꾸며 보셨는데요. 이렇게 해서 뭐 사용하셔도 되고 또는 침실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널찍한 공간이다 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 보셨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침실은 더더욱 넓어졌죠. 상당한 <laughs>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방이 마스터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마스터룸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자, 침대가 있는 침대월 같은 경우도 상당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타일로 예쁘게 포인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슈퍼 싱글 두 개를 갖다 놓으셨는데요. 뭐 퀸 하나, 슈퍼 싱글 하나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 여기서 저기까지의 기장이 상당히 길쭉한 공간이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여유의 소파 세트라든지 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뭔가를 할 수 있는 여유의 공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공간에도 파노라마 피석창 이렇게 넣어드렸네요. 거의 벽에서 벽 끝까지 넣어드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널찍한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채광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더불어서 이런 단지 view와 개방감 있는 시야감까지 돋보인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멋진 공간이네요. 자, 이쪽으로 해서 양개 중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널찍한 드레스룸이 또 이 방에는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안방에 버금가는 드레스룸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 구조예요. 또 이쪽 공간에는 액세서리 수납 공간 정도 들어올 수 있는 충분한 여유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방에서 줄 수 있는 장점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좌측 패널에서는 조명이 들어오는 시스템 창호로 해서 상당히 예쁘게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서브 마스터룸 한번 보셨고요. 이쪽 공간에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어, 약간의 소파 공간 배치할 수 있는 구조 되어 있고요. 어, 천장 쪽으로 해서 기역자로 레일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갤러리처럼 예쁜 그림 걸어 두셔가지고요, 포인트 인테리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인 마스터룸까지 이제 도달을 했네요. 문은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스터룸답게 어, 널찍한 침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아까 옆쪽에 <laughs> 공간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공간이 훨씬 좋았다고 느껴지고 있지만 이 방도 어, 모자람 없는 사이즈는 충분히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형 침대 들어오고 협탁 양쪽으로 놓으셔도 모자람 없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 방 측면 쪽에도 마찬가지로 널찍한 와이드형 파노라마 픽스창과 어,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욕실입니다. 욕실은 음, 여기도 샤워 부스가 설치되고 있는 과정이, 과정이라 자재들이 있는 점 양해를 한번 바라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해서 대림파스 어, 비데일체형 변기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총 세 개였네요. 욕실 세 개 다 어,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파우더룸까지 같이 가능한 세면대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 상판은 인조 대리석, 그리고 어, 그레이톤의 타일, 와이드형 거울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이 욕실에도 널찍한 창이 이렇게 개방성 있게 잘 놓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채광이 잘 들어오니까요, 집이 상당히 기분 좋아지는 음, 그런 느낌을 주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여기 샤워 부스가 이제 설치가 되면은요, 이쪽 여유의 공간이 있고, 어, 에고 욕조가 만들어져 있고요. 반신욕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조 샤워기와 수전이 있고요. 나오셔가지고 바로 스탠딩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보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보셨고 바로 측면 쪽에 드레스룸이 있겠죠. 드레스룸도 이렇게 약간 브로, 브론즈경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음. 여기는 어, 사이드 전체가 시스템 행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 수납은 꽤 여유롭게 어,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측면 쪽에는 이렇게 스타일러 대용량 옷걸이 다섯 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실 모든 공간 다 살펴보신 것 같습니다. 장점 몇 가지 들자고 하면은요, 교통편 괜찮고, 그리고 평지에 위치한 대단지다. 이것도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단지를 들어오는 입구는 굉장히 쾌적하면서 입주민만이 사용할 수 있는 주차 차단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경전철역 보평역이 일 점 삼 킬로미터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용인 아이씨가 자차 오 분 위치에 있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 이삼십억대 집이 부담스럽다. 그래서 뭐 십억 언저리나 십억 조금 더 주고 꽤 괜찮은 넓이의 집을 찾으신다 했을 때는 이 단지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구성이며 전체적인 단지가 줄 수 있는 그런 퀄리티는 꽤 괜찮은 편이니까요. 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